베트남 정부청사 국제관계부장이 코로나십구 기간 자국민 송환을 위한 특별입국 항공편을 이용해 뇌물을 받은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베트남은 코로나십구 기간 동안 해외에 있는 자국민을 데려오기 위해 약 이천 편의 특별입국 항공편을 운영했습니다. 응엔타잉하이 국제관계부장은 특별입국 항공편과 관련해 뇌물을 받은 혐의로 형사조사를 받는 열여덟 번째 고위급 인사로 앞서 외교부 차관을 비롯한 다수의 고위급 공무원들이 특별입국 항공편을 이용해 뇌물을 받은 혐의로 구속된 바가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많은 고위급 관계자들이 부당이득을 취하기 위해 송환 정책을 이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이 취한 부당이익은 수억 동대에 달합니다. 대내외적으로 베트남 공무원들의 부정부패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가운데 베트남 당국은 부정부패를 청산하기 위해 올 상반기에만 고위급 간부 스물일곱 명과 이백구십오 명의 당원을 처벌한 바가 있습니다.